안녕하세요. 지원서원 아빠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지인 사이트를 통해서 어, 수요 공급 중에 어, 공급량이 얼마나 되는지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동산 지인 사이트는 어, 지역 분석부터 해가지고 아파트 분석, 빅데이터 지도까지 다 나올 수 있고요. 어, 무료로 다 할 수가 있어요. 음, 한번 오늘 보기로 한 어, 수요 공급을 한번 볼게요. 왜냐면 어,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수요랑 공급인데, 우리가 보면 수요는 거의 일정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매년 음, 결혼을 하거나 분가를 하는 세대수가 정해져 있고, 다만 뭐냐면 공급은 음, 분양 물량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보통 어, 공급이 삼 년치를 보니까 아, 공급을 알아야 정확하게 내가 이 아파트를 살려고 할 때 어, 과연 사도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요 공급 요걸 누르시고 수요 공급을 한번 눌러보시면 어, 예, 수요 공급 검색으로 해서 어, 전국적으로 우선 먼저 메뉴에 어, 기간별 수요 공급을 알 수가 있어요. 음, 보시면 자, 지금 이천십구 년도죠. 이 전국적으로 봤을 때 여기 빨간색이 적정한 공급량으로 봤을 때 수요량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어, 어떤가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까지는 어, 공급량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공급량이 많고 이천이십 년, 예, 이천이십 년도 되면 적정량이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은 어, 급격하게 줄어드는데, 다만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은 아직까지는 어, 이 분양을 하는 게 올해 분양하는 게 이때 입주를 하기 때문에 분양을 하는 것들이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천이십일 년 여기까지를 이제 좀 보는데 이천이십일 년은 좀 음, 모자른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만 보면 전국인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음, 각 지역별로 과연 어떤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음, 요 이제 쭉 내려보시면 스크롤바를 내려보시면 어, 여러 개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전국 지역별 수요 공급해서 어, 서울, 부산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어, 이것도 이제 쭉 스크롤을 따라가서 보셔도 되고요. 음, 쭉 보셔도 되고, 음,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면적별 공급량도 있고요. 그래서 어, 면적별 공급량 같은 경우는 예, 이십 평 미만, 이십, 삼십 평, 삼, 사십 평, 사, 오십 평 해가지고 각 평형별로 어떤 평형들의 공급량이 많고 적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면적별 분양 가격도 이렇게 다, 어, 뭐 보시면 예, 이십 평 미만, 그 다음에 쭉 오십 평 이상까지 어, 면적별로 얼마나 어, 제곱, 삼 점 삼 제곱미터, 즉 평당 얼마의 분양가로 어, 돼 있는지도 알 수 있고요. 음, 제가 이제 오늘 볼 것들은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전국별 수요 공급 검색이라고 돼 있어서, 어, 보시면 왼쪽에 서울특별시부터 부산, 뭐 광역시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도가 쭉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인데 지금은 이십, 십구 년부터니까 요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을 이렇게 보실 때 이렇게 보시면 전국적으로는 십구 년 초과고 이십 년 적정 부족인데, 그러면 이건 전국에 관련된 얘기고 서울특별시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은 어떤가요? 어, 작년까지 적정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 적정, 그리고 이십 년 부족, 부족으로 나와요. 그러면 서울을 우리가 예상할 때, 물론 지금 뭐 삼 기 신도시도 발표가 됐지만, 어, 올해부터 해서 부족, 부족이면 이런 데는 이제, 아, 어, 언제든지 다시 상승할 요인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작년까지 한 이 년 동안 많이 올라서 지금, 어, 부동산 대책으로 조정을 하고 있는데, 음, 그런 정책적인, 그러니까 대출하고 이런 세금의 정책적인 요인이 아니면 이 부족한 시점에서는 다시, 예, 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되고요. 그렇게 봤을 때 그럼 과연 내가 투자하려는 지역이 어, 얼만큼 돼 있는지 쭉 보시는 거예요. 예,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자, 먼저 올해 부족한 데가 어디예요? 어, 대구, 대전, 그 다음에 충청, 음, 남도, 그 다음에 전라남도, 어, 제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올해만 부족하면 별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올해도 부족하고 내년에 적정 뭐, 음, 이천이십일 년 부족하 이런데, 이런 데들을 이제 쭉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부족, 부족, 부족이 쌓이면, 예, 이런데, 예, 부족, 적정, 부족, 뭐 이런 거죠. 부족, 적정, 부족. 그 다음에 뭐, 예, 적정, 적정, 부족, 뭐 이런데, 그래서 중에서 과잉인 데 빼놓고 이렇게 삼 년치를 쭉 따라가서, 어, 부족인 데를 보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무튼 충청남도는 부족, 부족, 부족이네요. 그러면 이 충청남도 같은 경우 그 중에서 뭐 세부적으로 따라가야겠지만 올해부터 이제 부족하다라고 하면 이천십구 년도부터 그러면 아, 이런 데는 앞으로, 어, 투자할 때 좀 검토를 해볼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하는 거죠. 예, 이렇게. 예, 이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번 따져보시면 되는데, 그리고 세부적으로 이것만 보실 게 아니라 그 밑에를 보시는 거예요. 밑에를 보시면 아까, 어, 또 어떻게 나와 있냐면 <clears throat> 지역을 <clears throat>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지역에 입주 시기까지 쭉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거죠. 만약에 제가 살고 있는, 음, 경기도의 <clears throat> 화성시, 이때의 입주 물량을 보면 올해 일월부터는 해서 검색을 딱 누르면 예, 쭉 나오죠. 음, 단지 수가 삼십 단지고 총 세대수가 이만 천 단지가 입주를 하는데 <clears throat> 입주 시기랑 세대수가 딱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 내가 궁금한 그런 지역을 이럴 걸 갖다가 이제 다 이렇게 뭐 카피해가지고 엑셀로 음, 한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입주 지도를 누르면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정리를 해서 아, 과연 어, 어느 지역에 내가 하려고 하는 지역에 어, 위치가 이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역이 넓은 데는 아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입주 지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지역이 넓은 데는 아 그 지역에서 그 동, 그 도시에서 어, 그 내가 살려고 하는 아파트 근처랑 영향을 받는 지역인지 아니면 외곽 지역인지 이런 것들도 다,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음, 이렇게 이 부동산 지인 사이트 하나만 가지고도 어, 예, 굉장히 좋은 정보를 무료로 어, 잘 이용할 수 있고요. 이런 정보들을 투자할 때 꼭 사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 갭 투자뿐만 아니라 경매 투자를 할 때도 앞으로 어, 계속해서 부족한 지역, 음, 그런 공급량이 부족한 지역들을 위주로 어, 보시는데 보통 삼 년치를 많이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갭 투자를 해서 이 년 후에 판다라고 하면 올해 내년에 부족한 그런 지역들을 잘 사가지고 어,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보시면 어, 이렇게 수원이나 이런 데는 구별로 경기도 이렇게 구별로 이렇게 딱 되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했지만 제가 요거를 요걸 어떻게 했어요? 요걸 이제 경기도로 하니까 위에 이제 경기도에서도 어, 보시면 세부적으로 들어왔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경기도에서 세부적으로 보시면 여기 부족, 부족, 부족. 장안구 같은 경우는 뭐 부족, 부족, 부족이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기고 뭐 이렇게 성남시 같은 경우 요즘도 많이 오르는 이유가 이제 보면 부족, 부족, 부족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런 거고요. 어, 이렇게 경기도권들 중에서도 이렇게 부족한데 요즘 뭐 보시면 평택은 어떤가요? 계속 과잉이가 떨어지잖아요. 평택 과잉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실 때 이렇게 세부 지역으로 지역으로 찍어 들어가서 어, 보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투자하실 때 요즘은 이런 빅데이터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어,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clears throat> 부동산 지인으로 어, 다른 것들 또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원서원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